저 고양이가 어, 되게 춘춘하게 힌트를 준다. 그리고 우리 생긴 게 꼭 우리 시청자 애나님이 키우는 아비처럼 생겼어. 음. 오, 요 바닥을 밟고 있으면 저기 나오고. 오. 아. 여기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야, 아유. 어, <laughs> 어, 깜짝이야. 아, 빨리 가야 되네. 어, 밟고 빨리 가죠. 조금 시간이 지나면, 어? 야. 됐나? 빨리 가자. 음. 잠깐만, 여기서 또 올라가거나 뭐 길이 없나? 음. 아, 아, 저기로 가야 되네. 모자 장수는 여기 있다고, 이쪽 길에 있다고 지금 힌트가 벽에 그려졌죠? 여기야. 음, 음흠. 어허. 여기로 가서, 어, 길이, 길이 있네. <clears throat> 길이, 길이, 길이. 자, 아무도 안 계시죠? 오, 금리야. 금리빨 빼고 모두 씹어 먹어줄게. 가자. 음, 이런 모션도, 어, 저는 이런 앨리스 뛰는 모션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맞아요. 모션 되게 이쁘죠? 모션은 마음에 드는데 머리카락이, 머리카락이 마음에 안 들어. 머리카락이 너무 흩날려. 엘라스틴으로 한 사십오 년 머릿결 갖고 오면은 이런 머리가 되죠. 흠, 막 요즘 엘라스틴 씨에프 보면은 막 엘라스틴 오 년 했어요 막 이런 사람들 머릿결 나오잖아. 그 정도는 택도 없어. 엘라스틴 사십오 년이 필요해요.
잠깐만. 지금이다. 내려올 때 오케이. 사 번. 어, 이게 삼 번이죠? 야, 친절하게 숫자로 나뉘어져 있죠. 사 번. 지금이야. 하나, 둘, 셋, 셋. 음, 일 번, 이 번, 삼 번. 어, 사 번이 문제인데. 사 번! 쪼! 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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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아, 이거 너무 흥분해서 스페이스바 막 누르면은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어요. 큰 병을 줍습니다. 다시 이제 저 출발지로 갈 수 있겠지. 하나, 둘, 셋. 어, 충분하네요. 어, 되게 막 이렇게 성공하면은 막 스페이스바 막 누르다가 이 앨리스 게임 할 때 제일 피꺼솥이 뭔지 뭐냐면은 그거예요. 이거, 이것도 그거죠. 자, 막 스페이스바 눌러갖고 올라갔어. 근데 너무 기쁜 나머지 막 스페이스바 엄지손가락을 주체를 못하고 계속 누르면은 다시 떨어진단 말이야. 야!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걸, 야, 이거 또 시작됐어. 입질 왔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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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레버를 당긴다. 음, 뭐 이 정도 거리라면은, 어? 우리 뜀박질 소녀 앨리스라면은 문제 없죠. 가자. 어, 야, 이것도 미끄럼틀이니? 야, 이거 옷 다 찢어진다. 호! 호이! 아이들이 앨리스를 위해 그려놓은 낙서를 유심히 보세요. 중요한 팁들이 있습니다. 뭐야, 여기는 쓰레기장 같은... 응? 응? 폭탄 토끼를 줍습니다. 일부 약한 벽이나 바닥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금이 간 벽이나 바닥 근처에 폭탄 토끼를 설치해보세요. 폭탄 토끼로 폭파하면 새로운 길을 낼 수 있습니다. 오. 큐 버튼을 눌러 폭탄 토끼를 던집니다. 폭탄 토끼는 큐 버튼.
오, 이빨은 사백사십팔 개. 제가 알기로는 요번 그 후추기관통이 사백오십칠 개로 알고 있는데. 점프. 한번 그거 해볼까? 이거 아저씨 업그레이드 어떻게 하지? 이빨. 어, 어, 무기. 해골뼈다귀씨 사백칠십오 개네요. 오케이. 오, 요, 요런 데인가봐. 오, 여기 딱 그게 안 되죠? 칼로는, 보팔검으로는 안 되고, 요런 데다가 폭탄 토끼를 놓으면 이, 힘세고 오래가는 폭탄토끼 알카라이저. 어, 바로 또 Q 버튼을 누르면은 폭탄이 되네요. 힘세고 오래가는 폭탄 토끼였어요. 이빨. 모자장수 그림이 여기저기 그려져 있다. 여기야, 여기. 하이닝이 힘세고 오래가는. 지금 그리고 왼쪽 손에, 아, 오른쪽 손에 지금 타이머 뜬 거 보이시죠? 이거 딱 눌러버리면 터져. Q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돼. 넘어가자. 음, 다른 건 뭐 없죠? 올라가 볼까? 오, 음흠, 음흠, 뭐 없고. 와, 바닥에 다 고철이야. 어, 저기 문이 하나 있네요. 문문 열매? 설마 문이 열리네요? 상호작용. 어디? 계세요? 저 창문이 불타고 있는데.
Our lovely library was a fire trap.
우리의 아늑한 세-, 서재가 끔, 그 끔찍한 대화재의 시발점이었어.
A conflagration waiting to happen.
열쇠. 히스테리아 모드에서는 언제나 히스테리아 모드?
아, 여기 우리 집인가봐. 앨리스의 체력이 거의 바닥내면, 어, 바닥이 나면 히스테리아 모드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여자들 막, 어, 너 노처녀 히스테리 막 이러잖아. 그 모드가 된대요. 짜증이 무지하게 났다는 거지. 피가 별로, 그래. 여자들이 짜증이 무지하게 나면은 히스테리아 모드인데, 앨리스도 여기서도 발동할 수 있대요. 엔터를 눌러 히스테리아 모드를 발동하세요. 히스테리아 모드일 때 앨리스는 무적이며 적에게 더 큰 피해를 입힙니다. 오빠, 나 살찐 거 같아? <laughs> 아, 너 요즘 더럽게 많이 먹어. 그러면은 이제 무적이 되면서, 어, 적에게 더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죠. 저도 여동생한테 무지막지하게 피해를 입죠. 하지만 주의하세요. 히스테리아 모드의 지속시간은 짧으니깐요. 여동생도 그렇게 한번 확 저한테 이제 폭력을 휘두르고 나면은, 어, 그냥 딱 깔끔해져요. 어머 오빠 하면서 되게 착한 여동생으로 돌아와. 가보자. 야, 야 이게 뭐야? 어, 엔터를 눌러서. 아, 지금 이게 히스테리아 모드를 써보라 이거, 이건 것 같아. 이어한다, 이어, 이어하기. 됐어. 지금 체력이 얼마 없죠? 여기서 한번 써보자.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 엔터로. 오. 야, 짜증이 이빠이 났어. 어, 이때 무적이라는 거죠? 어, 지금 몬스터들을 잡아갖고 에이치피가 회복이 많이 됐네. 어. 야, 되게 매력이다, 이 게임. 어, 진짜 매력있죠. 여자들을 아주 잘 묘사했어. 어? 어, 힌트를 보니까 후추기관총으로 저거를 쏘는 것 같아요. 저 동그라미. T를 눌러 조준 모드를 활성화하세요. 어, T를 누르면은 조준 모드가 되나봐. 스나이퍼처럼. 스위치의 색깔이 빨간색이라면 쏘아서 스위치를 켜세요. 스위치의 색깔이 녹색으로 펴지면은 건너가세요. 어, 녹색 뿌릴 때. 잠깐만, T 버튼을 눌러갖고, 아, T를 누르면은 자동 조준이 되는구나.
파 초록불이 되었네. 아, 저것도 돼지코처럼 뭔가 또는 숨겨진 길을 알려주는 그런 시계 같은 거네. 음, 음흠. 뭐야?
Is it? No. What's going to wake?
뭔 소리야?
No. No. Bad dream.
뭐, 뭐야?
A blasted good night.
Hatter, I recall leaving you in decrepit condition, but not in pieces.
이봐요, 모자장수씨. 마지막 만났을 때, 아, 이거 누구야?
Oh, you.
너, 너, 너로구만.
What's happened here? You've lost your hat, and some parts are missing.
무슨 일이야? 몸의 일부를 잊어버린 것 같아.
Missing indeed, though things being what they are.
아, 그래, 잊어버렸지. 그래도 몇몇 물건들을 제자리에서 찾았어.
I barely miss their missing.
뭐 사실 몇 가지가 없어져도 난 괜찮아.
It's what happened. You should know that better than I.
아, 이런 애들을 보면 네가 더 잘할 텐데.
It's your place, after all.
아, 누가 뭐래도
I know my place.
When did you ever know your place, or how to keep it?
원더랜드는 내 관할이었는데.
Now what's going on?
어.
Ah, that's going on. And round and up and down into my ears and my eyes and up my nostrils, down my gullet and finally in my gut.
어, 어, 비글비글 귀, 귓구멍을 지나서 눈깔 속으로 콧구멍을 지나서 어, 내장을 뒤집어 놓는다고.
Pa was exceedingly fond of trains. I don't like them much.
어.
You won't like this one at all. Nothing like when Mock Turtle was in charge of the Looking Glass line. This railroad's a bloody shambles. The stink is ferocious, the light blinding, the noise hellish.
이게 <laughs> 뭐야? 어. 눈을 뜰 수 없는 악취, 소음, 기차를
I get the idea. A bad train.
The world is upside down, Alice.
설명하는 것 같아요. 기차를 얘기하는 것 같아.
Inmates run the asylum. No thanks. And worst of all, I've left tealess.
Tragic. If I do help, will you help me in return?
그거 참 안 됐군요. 차잎이 다 떨어지다니.
Cross my heart if I had to.
짜, 내, 내 태업을 걸고 맹세할게.
Find my limbs and toss them into the chute.
내 사지를 찾아.
Machines will do the rest. Be on your way now, good girl.
쓰레기 활성장치에서, 쓰레기 활성장치에 넣으면은 기계가 해결을 해줄 거래.
<laughs> Best way out is through the cockpit.
지금 이 모자 장수가 자기의 사지를 찾아서 쓰레기 활성장치, 여긴 것 같아요. 여기다가 넣어달래. 그러면은 기계들이 알아서 해줄 거라고, 해결을 해줄 거라고 하네요. 그러면서 원더랜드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막 꾸질꾸질 막 이런 이상한 그놈이 자꾸 자기를, 자기 안을 이렇게 헤집고 다닌대. 귓구멍을 통해서 콧구멍을 지나 눈으로 나왔다가 다시 입으로 들어가서 내장을 다 휘, 휘저어 놓는다고 그러네요. 그게 앨리스가 딱 듣더니 기차를 말하는 거냐고 그러죠. 그 기차가 원더랜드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원더랜드를 다, 어, 오염시키고 있다고 하는 거를 뭐 자기 내장을 뭐 휘젓고 다닌다 뭐 이런 걸로 묘사를 한 것 같아요. 아니면 진짜 뭐 연가시 있는 거 아니야? 연가시 있는 거 아니지? 그 전염성 아니지? 연가시는 아니겠지. 자, 뭐 이쪽 문도 한번 열어봅시다. 음.
음? 여기 아무것도 아닌가? 여기 그냥 아무것도 아, 아닌가? 어, 아닌가 봐요. 아닌가 봐. 어, 시점. 자, 이쪽은 어떨까? 앨리스가 사이코패스가 아니라 그 처음에 현실 세계도 되게 지저분하고 오염됐었잖아. 압력 패드는 무에, 어, 무게를 가해야만 작동합니다. 폭탄 토끼를 사용해서 압력 패드에 무게를 가할 수 있습니다. 음, 이거 무게를 가하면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폭탄 토끼를 놓고 저 패드를 밟고 있으면은 이게 내려와 있죠. 아까는 막혔었는데. 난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 약한 벽이나 바닥을 부수면 새로운 길을 얻을 수 있다. 음, 모자 장수가 원래 저 모자 장수가 여기를 관리를 했었나봐요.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우산이? 어? 모양이 루이비통?
Workers' paradise. Fight the good fight. Work until you expire.
뭐야?
Substantial rewards in heaven. It is better to give labor than to receive pay for it.
모자 장수가 중얼거리는 게 저기에서 계속 들리나봐.
A worker's paradise. Fight
Lock on 상태에서 어... 블랙 아이콘. 블랙 아이콘? 블럭 아이콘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아, 뭐야, 잠깐만. Lock on 상태에서 블럭 아이콘이 뭐예요? 요걸 누르면 우산으로 방어합니다. 타이밍을 맞춰서 방어하면 적의 공격을 튕겨낼 수 있습니다.
the good fight.
오, 우산이 뭔가 방패 같은 역할을 하나봐.
Work until you expire. Substantial rewards in heaven. It is better to give labor than to receive pay for it.
잠깐만, 사악한 악몽. 야, 얘는 좀 세보. 잠깐만. 우산을 사용하여 적의 공격을 방어하세요. 하나, 둘, 오, 셋. 여기에서, 아, 아닌데? 이거 어, 어떻게 하냐? 우산을 어떻게 사용해요?
아, 맞았다. 그러니까 어떤 키인지 모르겠어. 블럭, 블럭 아이콘? 음, 어, 잠깐만요. 여기서 아니네. 지금, 어, 설마 이거하고 그렇게 먼 키는 아닐 거야. Alt 키. 어, 네. 그러니까 우산 펴는 키를 몰라. 블럭 아이콘 키를 누르라는데? 블럭? 블럭. 아니, 어, 뭘까? 이거 지금 이거, 이것저것 눌러보고 있는데, 어, 이게, 그, 이 지금 lock on이라고 하는 이 키가 그거거든요. 음. Caps Lock 이 키인데, 이 여기에서 먼 키가 아닐 거야. 멀리 있는 키가 아닐 거야. 음, 음. 스페이스바 아니고. Q 버튼. Q 버튼은 토끼. 눌러. 토끼! 어, 피해 받는다. 뭘까? 이? 탭 누르고 이. 잠깐만요. 어, 그냥 이, 아, 이 키구나. 어, 이거는 가드가 안 되네요. 제가 뭘 쏠 때까지 기다리겠다. 그치? 어, 이렇게 데미지를 반사해갖고 그거 하는 거야. 돌진한 뒤. 어, 이놈이 시점. 어, 시점, 시점. 아, 죽었네, 죽었네. 어, 미안해요. 어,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아, 근데 이게 시점이, <laughs> 야, 가보자. 자, 우선 죽었고요.
이게 시점이 약간 바뀌면서 그거 있잖아. 앞으로 이동을 하면은 왼쪽으로 빠지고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앞으로 간다. 이게. 어, 잠깐만. 아, lock on 상태구나. Lock on을 풀고. 어, 던지네요. 됐어. 이 상태에서 피하고 토끼, 토끼 공격을 해볼까? 어, 이제는 토끼도 그거 안 해. 던져봐. 어, 이제 세 발 다 던진다. 곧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어, 피하고요. 곱게 주공! 어어, 야야야, 야, 에이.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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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아, 야. 좋아요. 한 번 더. 피하고. 어디? 아, 저 지금 잠깐만. 저 가운데 머리가 세 개 있죠. 저거 뽀개야 된디. 어, 하나 뽀개졌죠. 저거 뽀개야 되는구나.
이것도 반사할까? 그래, 크고 굵고 동그란 그거, 그거 꺼내, 그거. 무조건 반사하진 않네요. 어, 가다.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떨어지진 않아서 다행이다. 이거 마, 이거 만약에 지금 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그런 거, 그런 시스템이었으면은 벌써 그냥, 어, 벌써 내 나이만큼 떨어졌어. 벌써 내 나이만큼 죽었어. 빨리요. 어, 그렇지. 잡았네. 어렵다. 어려워요. 어려워. <laughs> 너무 어려워. 됐어. 어? C 버튼? 음. 저기는 뭐예요? 그래. 영어니까 읽으려고 하지 말자. 뇌가 안 좋아할 거야. 여기 돼지코 하나 있었죠? 나 아까 봤는데. 어, 너, 어, 거기 있구나. 아이, 음. 기, 주사기 기억이 있는데. 음. 저 어떻게 넘어간다. 뭔가 힌트, 힌트 같은 게 있나? 음, 힌트 같은 건 안 보여.